내 정 때문에 나한테 가입하지 말고 들어봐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정 때문에 가입하라는 얘기예요.
네.
어. 근데 그런 원래 그런 화법을 일부러 쓰기도 해요. 우리가 막 근데 클로징에서 해요. 이런 거 보통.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우리나라 보험도 좋은 게 많지만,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해외 보험 상품에 저한테 관심을 갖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해외는 우리나라 비교해서 경쟁이라는 그 화두가 있어가지고 저는 다른 아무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저를 설득해 보세요. 예. 잘 알아요. 사실 그 상품 뭐 가입도 했고 너무너무 잘 알아요.
네네, 알고 있습니다. 네.
홍콩도 갔다 왔고. 그러니까 이제 예, 저를 설득해 보세요. 이제 아, 무지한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잘 받아들일 테니까.
경쟁이 있기 때문에 상품이 좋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너에게
아니, 해, 해보험 들어봤어?
저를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예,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예, 네.
이런 식으로. 국내 보험하고 다른 게 뭐가 있어?
그 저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내가 정말로 경쟁 있는 경쟁에 있기 때문에 가격도 내려가고 좋은 서비스의 품질이 나오는 제품을 알고 있어서 상품을 알고 있어서 너한테 소개를 시켜주려고 한번 내가 이 자리를 만든 건데 한번 들어볼 생각 있는가?
그냥 친구를 만나, 아니면 뭐 후배를 만났다? 예, 예. 부담되는데요. 시작부터 그러니까.
아, 네.
시작부터 내가 물건 팔러 왔거든? 이거예요. 그죠?
네네.
항상 나한테 뭔가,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나한테 뭔가 주려는 사람을 만나려고 그러지 뺏어가려는 사람을 만나려지 않거든요. 뭘 주러 왔다는 그런 뉘앙스와 이미지여야 돼요. 뭔가 도움을 주거나 도와주려는 이미지였으면 좋겠어요.
네네.
좋은 상품을 팔러 왔거든? 그 본인 생각이고.
네.
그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모르겠습니다. 경험이 좀 짧아가지고 저는 예, 예.
아, 그러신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급하시네요.
이런 예, 이런 상태로만 얘기를 하거든요. 상품은 직접 얘기를 안 하고요.
예. 예, 예, 예.
너한테 도움되는 거를 해주고 싶은데 마음에 들면 들고, 그러니까 들어보고, 아니면 너도 많은, 그러니까 나의 정에 끌려서 나한테 그거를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말고 조금 들어보고 정말 괜찮으면 네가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해라.
어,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좋은 사례를 보여주셨어요. 내 정 때문에 나한테 가입하지 말고 들어봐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정 때문에 가입하라는 얘기예요. 하지 말라 그러면 우린 하지 말라는 거를 하라고 듣게, 듣, 듣, 그렇잖아요. 야, 이거 어지르지 마! 그러면 어떻게 어지르고 싶어요. 어. 깨끗하게 해야지 해도 되는 거 해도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어, 나한테 굳이 할 필요 없어라는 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요, 우리는? 하라는 얘기구나.
해야 될 것 같은.
어, 이런 부담을 갖고 듣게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네,
어. 근데 그런 원래 그런 화법을 일부러 쓰기도 해요. 우리가 막 근데 클로징에서 해요. 이런 거 보통. 굳이 뭐 굳이 뭐 하라는 건 아니고 뭐 이건 클로징에서 쓸 멘트지 시작부터 굳이 뭐 하라는 건 아니고부터 시작하면 벌써 이제 딱 닫고 시작하는 거지.
네.
그건 클로징에서 해야 될 멘트고 오프닝에는 좀 다르죠. 그래서 저희 화법집이 이제 수업은요 어떻게 하냐면 어, 일반적으로 일단 시작은 상품이 드러나지 않게 나의 의도가 드러나지 않게 예, 어, 너무 어, 그, 그, 엉뚱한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그게 엉뚱한 얘기가 아닌 거야. 어, 결국에는 상품의 이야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 제일 많이 제가 썼던 게 음. 뭐 혹시 우리가 나이 먹어서 우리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 어, 어, 뭐 있잖아, 이렇게 자연에서 뭐 이렇게 <laughs> 전원주택 짓고 뭐 이렇게 그거 와이프 좋아할까 싫어할까?
네.
되게 싫어하지, 그지? 아, 우리는 하고 살고 싶은데. 어? 그런가 봐. 그래서 이렇게 자연 뭐 있잖아. 그런 프로 있잖아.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프로를 막 우린 보나 봐. 그 시청률 되게 높다 그러더라. 그거 보냐? 나도 봐, 나도 봐. 나는 자연인이다. 참 불쌍한데, 그지? 우리 부럽지? 우리 나중에 집 한번 져보자, 같이. 우리 그러면 집 질 때, 우리 집을 그릴 때 뭐부터 그리지? 우리 집 그릴 때는. 집 그릴 때 뭐부터 그리세요? 도명. 도, 여기 좀 특이하신 분이야. 도면부터 그리세요. 아니, 집을 그리시라고요. 네. 설계하라는 게 아니라. 참 대단하신, 재밌는 분이야, 이분. 아, 부동산 하신 분이구나. <laughs> 우리 보통 집 그릴 때 지붕부터 그리잖아요. 근데 진짜 이런 전문가는 뭐부터 그려요? 도면 그릴 때 바닥 또는 기둥 이런 것부터 그리고 지붕은 나중에 아예 안 그릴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우린 지붕부터 그려요. 이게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차이인 것 같아. 음. 내가 이렇게 금융 공부를 좀 해보니까 모르는 게 진짜 우리가 어이없는 게 많더라고. 말도 안 되게 지붕부터 우리가 돈을 모았더라고. 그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서 그래. 어. 이런 거죠.
네.
어. 또는 뭐 더 나가서 야 요즘 야 내가 얼마 전에 해외 직구로 육십 인치 티비 삼십만 원에 샀다. 대박이지. 내가 알려줄게. 야 해외 직구 야. 근데 처음에 되게 처음에 어려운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그 뭐 무슨 있어 무슨 통관 코드만 하나 받으면 돼. 그거 신청하면 되거든. 그거만 넣으면 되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그 다음부터 막 엄청 내 해외 직구 잘하잖아. 어. 근데 금융도 그런 게 있더라. 혹시 알아? 이렇게 가면 좀 돌려가는 거지.
네네.
근데 너한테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정보를 주러 왔고 내가 굳이 나한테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라이트하잖아요.
네네.
그죠?
네네.
그렇게 좀 라이트하게 아, 요런, 요런 메뉴를 한, 한 열 개 정도만 갖고 있으면 그냥 상황에 따라서 이 친구한테 이거 꺼내고 저거 꺼내고 오프닝을 꺼내면 돼요.
네.
그죠? 좋아하는 취미 있으면. 낚시를 좋아한다. 그 낚시로 출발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낚시로. 요즘 낚시 어디, 어디 잘 되냐? 막 이러고. 어, 그렇게 해서. 야, 근데 해외에 한번 나가봤냐? 해외. 고기 잡으러. 좋지 않냐? 그치. 그래서, 그니까, 확실히 물이 달라. 나도 얼마 전에 나오니까 물이 다른 걸 봤다. 금융상품이 있더라고. 물고기, 어, 비교가 안 돼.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죠? 라이트하게 자기 좋아하는 취미로 걸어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로 다운됐죠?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비엠 설득 마케팅 팔십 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